천안엔 가성비가 개쩌는 차돌집이 있거든? 차돌박이와 부채살, 소곱창, 소대창, 소막창에 소염통까지 한 번에 먹을 수 있는 곳인데 시원 칼칼한 조개탕도 서비스로 주시고 직접 만든 양념게장까지 무한으로 가져다 먹을 수 있는 불당동의 서래왕 차돌이야. 차돌박이와 곱창으로 천안시 지정 맛집에 선정된 곳인데 이 집 가면 차돌곱창 세트 이거 꼭 먹어봐. 차돌과 부채살, 소곱창이랑 막창, 대창, 염통까지 푸짐하게 나오는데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손수 다 구워주시더라고. 알지? 남이 구워주는 고기가 더 맛있는 거. 지글지글 굽는 소리만 들어도 침샘 가득 고이는데 야, 맛도 장난 아니오. 차돌박이는 야들야들 부드럽고 곱창과 막창은 잡내 없이 바삭하고 쫄깃한 식감이 내 기준 완전 합격. 기름에 튀겨지듯 구워진 대창은 뭉실뭉실 담백한 맛이 행복 그 자체요. 여기에 고소함이 중독적이었던 소곱창 전골에 양념게장도 무한으로 먹을 수 있었는데 이거 완전 밥도둑놈의 새끼라니까. 마지막에 볶음밥까지 지대로 부셨다.